자, 오늘은 챕터 4 확률의 개념과 이해입니다. 오늘 할 내용을 보시면 제일 먼저 확률이라는 게 뭐고 어떤 종류가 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확률에서 중요한 게 이제 카운팅 하는 거예요. 그 카운팅이라는 거를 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확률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이 확률의 특성에 의해서 나오는 조건부 확률, 베이즈 정리 이런 거를 해보겠습니다. 뒤에 나오는 조건부 확률과 베이즈 정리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계속 올라가면은 여러 가지 기법들을 배우거든요. 그 경영학에서 하는 다양한 기법들이 있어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그런 기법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베이스가 되는 그 이론들이 조건부 확률하고 베이즈 정리입니다. 이따가 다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확률의 개념과 이해입니다. 확률 어렵죠? 그죠? 안 배웠으면 좋겠죠? 그죠? 근데 왜 통계에서 왜 꽉 같이 확률을 같이 배울까요? 확률이 왜 중요하고 왜 항상 우리가 통계를 하면 확률이라는 거를 같이 꼭 끼워서 같이 배우나요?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통계란 뭐라 그랬죠? 통계란 모집단의 모수를 예측하는 거라 그랬죠? 모집단에 우리는 모수값을 예측하는 겁니다. 모집단의 특성을 예측하는 거예요. 근데 그 특성을 예측할 때 우리는 표본을 뽑아야 되죠. 모집단으로부터 표본을 뽑아서, 그죠? 그 표본을 이용해서 뭘 구하는 거예요? 모집단의 값을, 모수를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값을 예측을 하는데 뭘 이용한다 그랬죠? 확률을 이용을 해서 추론하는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 뒤로 쭉 가면 확률 분포, 그 다음에 뭐 가설 검정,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나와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가 뭐 t-test, ANOVA 분석, 이런 분석 기법들이 들어가는데 그 분석 기법들을 이용할 때 항상 확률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배웁니다. 물론 확률은 정해져 있어요. 값은 95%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확률의 범위는 우리가 발자국으로 따지면 두 발자국이 안 되는 1.96 발자국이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과연 근데 그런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확률을 배우느냐? 우리 뒤에 가면은 분석기법 하면 나중에 우리가 95% 그것만 이해해도 분석기법에 가서는 충분히 다 이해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굳이 왜 이렇게 어려운 확률을 배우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올라가면은 뭐 그 경영과학 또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그 경영학에서 응용을 하는 문제를 풀어가는 여러 가지 이제 기법들이 나와요. 이제 그 과목들에서.
그런 과목들에서 확률에 기반을 해서 많이 그거를 우리가 접하게 돼요. 분석 기법들을. 그래서 기초를 이제 튼튼히 해놔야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올라가면 다양한 이제 이론들과 다양한 분석 기법들을 추가로 배우게 될 겁니다. 그 마케팅에서도 쓰는 기법들이 있고요. 생산 쪽에서도 쓰는 기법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이제 빅데이터 경영 같은 경우에는 뭐 데이터 마이닝 기법이라든가 기계 학습 뭐 이런 거 할 때는 이런 확률이라든가 이런 통계학의 기본 이론들을 바탕으로 해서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요번 시간에 하는 통계 분석 기법에서는 요 하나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요것만. 여기서 우리가 확률을 여기서 쓰는 겁니다. 우리 통계 분석 기법에서는. 근데 다른 기법들은 또 다양하게 확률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응용해서 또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확률에 대한 기초 이론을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보신 것처럼 여기서부터 양쪽에 오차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확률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하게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배우겠지만 추정이라는 거와 가설검정이라는 걸 배우게 돼요. 그래서 양쪽에 오차 범위를 구하는데 이게 들어가는 거죠. 모수가 있을 범위를 95% 확률 범위를 가지고 우리가 예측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확률을 이용해서 확률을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봅시다. 확률이 뭐예요? 확률하면 되게 어려워하는데 확률을 다른 말로 정의하면 가능성이에요. 가능성. 가능성 다른 말로 하면은 퍼센테이지. 그래서 확률은 어떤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을 0과 1의 사이로 숫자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률 계산할 때는 이렇게 계산해요. P, probability의 약자로 해서 우리가 P라는 걸 하고요. P인데 무슨 P냐? A라는 사건이 일어날 P, 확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전체 개수 중에서 이거를 우리가 전체 표본 공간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표본 공간은 다른 말로 안 하고 전체예요. 자, 지금 우리가 남자, 여자 같이 섞여 있죠. 이 반에. 전체 몇 명이에요? 이제 세보면 20명 정도 되죠. 이 반은. 전체 몇 명이에요? 20명. 그 중에 내가 남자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면 P 남자일 경우, 남자일 확률은 어떻게 돼요? 이 중에서 남자를 세면 되죠. 만약에 여자일 확률이다 그러면 여자를 세면 되고, 난 안경 쓴 사람을 체크하고 싶다 그러면 안경 쓴 사람을 체크하면 되고, 그거예요. 관심 있는 사건을 나타내주면 어떻게 돼요? 전체 개수 중에 20명 중에 남자가 10명 있다 그러면 20분의 10. 됐죠? 안경 쓴 사람이 7명이다 그러면 20분의 7. 이게 되는 거예요. 그걸 퍼센테이지로 나타내주면 7명이면 20분의 7이니까 35%.
20분의 10이면 50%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죠. 그 확률은 어려운 게 없어요. 확률은 여러분들이 이제 뒤에 가면은 확률을 계산하는 걸로 많이 배워서 뭐 검은공, 흰공 막 이런 걸 배워서 뭐 복원 추출, 비복원 추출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머릿속이 되게 확률은 어렵다라는 생각이 인식이 돼 있는데 확률은 되게 간단합니다. 도수분포표의 상대 비율이에요. 전체 중에 그 개수, 퍼센테이지, 이게 확률입니다. 왜냐하면 20명 중에 남자가 10명 있으면 남자 1 확률이니까, 가능성이니까 그렇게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표본 공간, 사건, 우리가 이렇게 말을 어렵게 붙이는데 표본 공간은 다른 말로 하면 그냥 전체 개수예요. 전체 중에 내가 관심 있는 게 몇 개 있나? 이게 다른 말로 하면 확률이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게 가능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표본 공간인데 전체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죠. 이렇게 사람 있으면 전체 몇 명이에요? 그러면 20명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쉬워요. 누구나 다 알아요. 근데 조금 어렵게 하면 되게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워 하더라고요. 근데 같은 개념입니다. 자, 우리가 주사위를 한번 던져요. 뭐 이러면 이제 또 갑자기 이제 가슴이 뜨끔하죠. 그죠? 주사위 던진다, 동전 던진다, 뭐 검은 공, 뭐 보자기 나온다 그러면 확률에서 이제 어려워지죠. 근데 다른 게 아니고 전체를 우리가 파악해야 되죠. 그죠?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확률을 알려면 개수를 셀 줄 알아야 돼요. 개수. 다른 게 없습니다. 개수를 세야 돼요. 전체 개수가 몇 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관심 있는 사건이 개수가 몇 개고 이렇게 얘기하면 쉽게 접근을 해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나오면 또 어려워지죠. 자, 주사위를 한번 던진다 이런 개념이 있어요. 주사위를 던지면 주사위가 총 숫자가 몇 개로 돼 있어요? 6개로 돼 있죠. 여기 보면 1번부터 6번까지 숫자로 돼 있어요. 이게 전체 표본 공간이에요. 전체 개수예요. 그러면 1번이 나올 수도 있고 2번이 나올 수도 있고 어쨌든 주사위 한 개에는 전체가 몇 개가 있어요? 숫자가 6개가 있다는 거죠. 이게 전체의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반복의 개념이 있어요. 반복. 뭐냐면 두 번을 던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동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동전은 앞면, 뒷면 두 개뿐이 없죠. 근데 두 번을 던지면 어떻게 돼요? 앞면, 뒷면에 또 앞면, 뒷면이 또 나올 수 있죠. 그렇게 해서 해보면 총 4개가 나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제 반복해서 던진다라는 말은 뭐냐면 여기서 나중에 뒤에 보면 이제 카운팅의 의미를 알 텐데 곱해주면 돼요. 두 개, 첫 번째 동전은 두 개 나올 수 있죠. 앞면, 뒷면. 두 번째도 또 두 개 나와요. 그러면 총 4개가 나오죠. 만약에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 그러면은 주사위의 합이 어떻게 나와요?
36개. 왜냐하면 1번, 1번 나올 수가 있고요. 1번, 2번도 나올 수가 있고 해서 쭉 나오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능성의 개수를 체크합니다. 보통 이런 거를 이제 통계학에서 많이 접하는데요. 경영학에서도 많이 쓰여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이런 걸 원하는 거죠. 만약에 매장인데 손님 한 명이 들어와요. 이 사람이 차를 살까요? 안 살까요? 자, 지금 보면 한 사람이에요. 한 명 들어왔을 때요. 그럼 그 사람은 차를 산다? 안 산다? 몇 개요? 두 개죠. 그죠? 맞죠? 그런데 5명이면 어떻게 돼요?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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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다 산, 그러니까 온 사람 5명이 다 살 수도 있고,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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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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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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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샀다, 샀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경우의 수가 무지 많아지죠? 그죠? 그런데 만약에 100명이면, 자, 뭐냐면 전체 수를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전체 100명이면 어떤 분포를 갖고 있느냐, 이거예요. 자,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어려워지죠. 이제 우리가 사람 숫자 세면은 간단한데, 이제 이런 경우에서 물건을 샀다 또는 뭐를 지불하는 수단이다 뭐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부터 좀 헷갈리기 시작하고 이걸 어떻게 계산하지 이제 헷갈리는 거죠. 그럴 때 필요한 게 이제 카운팅이고 이런 게 통계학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개념들입니다.